코드 없는 프로그래밍 노코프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포인터 첫 시간인데요. 유니크 포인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런데 unique pointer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기 전에 스마트 포인터에 어떤 종류가 있는지 먼저 알아볼게요. 네, cppreference.com에서 가져온 스마트 포인터에 대한 항목이에요. 여기 보시면 defined in header memory라고 써있죠. 그래서 우리가 스마트 포인터를 쓸 때는 #include memory를 해야 돼요. 그리고 보시면은 unique pointer, shared pointer, weak pointer, 그리고 마지막으로 auto pointer가 있는데요. Auto pointer는 지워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auto pointer에 대해서는 다루지 않을 거고요. 첫 시간에는 유니크 포인터, 그 다음에 shared pointer, 마지막에 weak pointer로 해가지고 총 세 가지 강의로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 배우게 될 unique pointer는 Unique Object Ownership Semantic이라고 써있죠. 이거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Unique pointer는 기본적으로 크게 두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RAII, scope 안에서 메모리 management를 해줘요. 그리고 두 번째 특성은 Exclusive Ownership, 그러니까 unique pointer 하나만 object를 가지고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조금 이해가 안 되시죠? 제가 코드를 통해서 예제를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다가 scope를 정의를 할게요. Unique pointer를 만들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전에 #include memory가 필요할 거고요. std unique pointer AAA라는 클래스를 unique pointer로 정의를 하는 거죠. 그리고 비교를 위해서 raw pointer도 하나 제가 정의를 할게요. 그리고 exclusive ownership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정도까지 쓸게요. 네. 그러면은 처음에 제가 RAII라는 말을 썼잖아요. 이게 Resource Acquisition is Initialization 이라는 뜻인데요. 결국은 우리가 resource를 프로그램 실행 과정에 resource라는 말은 여기서 heap 메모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thread가 될 수도 있는데 file access 같은 이런 resource들이 있잖아요. 이런 resource들을 object life cycle과 동기화시킨다는 말이에요. 그 말은 object가 생성됐을 때 이런 resource를 바로 가져오고 object의 life cycle이 끝났을 때, 보통은 scope가 벗어났을 때 말하죠. 여기서 scope가 끝났을 때 resource를 반납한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life cycle을 resource와 object를 sync 시킨다는 말이죠. 그래서 이런 unique pointer는 scope based로 메모리 management를 해줘요. 그러면 이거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런 raw pointer와 unique pointer 두 가지를 비교를 해보면 되는데요. 우리가 늘 그려왔던 메모리 map을 가지고 예를 드릴게요. 네, 왼쪽이 raw pointer고 오른쪽이 unique pointer를 사용해서 메모리 allocation을 그려볼 거예요. 그럼 왼쪽 먼저 우리가 raw pointer를 쓰게 되면은 스택에는 이 raw A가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AAA라는 object가 생길 거예요. 그리고 이 포인터는 이 위를 가리킬 거죠. 제가 이 왼쪽에서 실수를 한 게 있는데 버그죠. 이 raw pointer A를 선언을 해놓고 거기다가 heap 위에 object를 생성을 하고 제가 free를 하지 않았어요. 그 말은 이 프로그램이 하나씩 실행하면서 이 scope를 벗어났을 때 이 raw pointer는 스택에서 지워지는데 heap 위에는 AAA라는 object가 남아있죠. 여기서 바로 메모리 leak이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 오른쪽에서 우리가 unique pointer를 사용했을 때는요. 여기에 unique pointer A가 스택에 올라갈 거예요. 여기에 똑같이 AAA라는 object가 heap 위에 allocation이 돼요. 그리고 이 unique pointer는 당연히 heap을 가리킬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아까 말한 RAII 그리고 Scoped Memory Management 때문에 이 A가 스택에서 팝이 되는 순간 유니크 포인터, 스마트 포인터는 이 AAA를 다른 명령 없이 바로 해제를 시킨 후에 이 A를 팝시키는 거예요. 결국은 unique pointer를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원천적으로 메모리 leak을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언제 사용할 수 있냐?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이런 raw pointer를 전혀 사용하지 않고 가급적이면은 unique pointer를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즉 RAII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끝났고요. 두 번째는 Exclusive Ownership이라는 게 있어요. 이 Exclusive Ownership이라는 거는 무슨 뜻이냐 하면은 아까 heap에 이렇게 AAA라는 object가 있잖아요. 똑같이 AAA라는 object를 raw pointer를 사용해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럴 때 제가 만약에 여기에 raw A 그리고 raw B 이런 식으로 하면은 raw pointer들을 두 개를 스택에 올리고 이 heap object를 동시에 가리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됐을 때는 사실 언제 메모리 해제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잖아요. 이게 raw pointer의 문제가 될 수도 있는데 unique pointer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여기가 B, C, D 이런 여러 가지 raw pointer를 선언했을 때 오직 하나의 포인터만 위에 object를 가리킬 수 있다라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여기서 A라는 unique pointer를 선언을 하고 이 unique pointer의 ownership을 B에다가 카피를 시도를 하고 있는데 이거는 컴파일러가 컴파일 에러를 만들면서 컴파일이 안 될 거예요. 그 이유는 지금 여기서 명령하고 있는 거는 A가 가리키고 있는 이 새로 만든 object를 B에도 ownership을 복사해줘라 라는 뜻인데 이 exclusive ownership이라는 개념 때문에 ownership copy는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ownership을 카피를 하기 위해서는 shared pointer를 사용하면 되는데요. 그건 다음 시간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결국은 exclusive ownership 때문에 카피가 불가능하다고 말을 했지만 ownership의 move는 가능해요. 여기서 unique pointer를 A를 사용해 가지고 만들었으면은 여기에 A가 unique pointer가 있을 거고 여기에 AAA object가 있겠죠. 그런데 제가 여기서 B라는 unique pointer를 다시 만든 후에 move를 통해서 A를 rvalue로 치환 후 이 ownership을 B가 가져가는 거예요. 이랬을 경우 이 다음에는 A는 empty pointer가 되는 거고 B는 이 AAA를 소유를 하게 되는 거죠. 이렇게 ownership의 패스가 일어나지 카피가 일어난 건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unique pointer의 exclusive ownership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다시 정리를 하자면은 우리가 raw pointer를 이용해서 heap 위에 object를 만들고 싶을 때는 메모리 해제를 잊으면은 메모리 leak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unique pointer를 사용해서 heap의 resource와 이 unique pointer의 life cycle을 sync 시키면은 RAII라는 개념으로 메모리 leak을 원천적으로 방지를 할 수 있고, 특히 유니크 포인터 같은 경우는 exclusive ownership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heap 위에 있는 object를 가리킬 수 있는 unique pointer는 하나밖에 가능하지 않다라는 걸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메모리 leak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급적이면은 raw pointer가 아닌 unique pointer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해서 unique pointer에 대한 강의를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shared pointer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감사합니다.